이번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과세특례 신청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내용들은 그거예요. 우리가 종합부동산세 계산 구조를 살펴봤었을 때 일 세대 일 주택자는 두 가지 혜택을 준다고 했거든요. 어떤 혜택이었죠? 공제금액이 구억 원이 아닌 십이억 원을 적용받는다. 공제금액이 십이억 원이 초과됐다. 그럼 산출세액이 나오는데 고령자 또는 장기 보유자에 해당하면 세액공제까지 적용받을 수 있다. 이 두 가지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공통적으로 이 세제 혜택을 적용받으려면은 일 가구 일 주택자여야 됩니다. 근데 일 가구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일 주택자에 대한 과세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 몇 가지 특례 내용들이 있는데 이제 그걸 살펴볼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에 대한 과세특례 신청입니다. 적용 대상자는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입니다. 부부가 공동으로 주택을 갖고 있습니다. 종부세 원칙적으로 어떻게 계산돼야 되죠? 주택 공시가격을 각각 지분율로 쪼개가지고 그 지분율에 해당하는 주택 공시가격을 갖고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택 공시가격이 삼십억 원이다. 오십 대 오십으로 공동명의로 소유하고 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남편과 부인이 각각 오십 대 오십, 즉 십오억 원씩 이렇게 쪼갠 다음에 십오억 원이면 공제금액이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구억 원을 공제금액을 적용받고 세액공제도 못 받죠. 근데 너무 억울할 수 있잖아요. 왜 그러면 부부가 하나의 주택을 공동으로 갖고 있으면 양도소득세에서는 일 세대 일 주택자로 보거든요. 근데 종합부동산세에서는 일 세대 일 주택자를 단독 명의로 하나의 주택을 소유한 자로 규정돼 있기 때문에 하나의 주택을 공동 명의로 소유하고 있으면 원칙적으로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동 명의로 부부, 부부 공동 명의로 일 주택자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특례를 마련해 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신설됐거든요. 부부 중 일 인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한 걸로 봐서 십이억 원의 공제금액을 적용받고 십이억 원이 초과되면은 고령자 세액공제, 장기보유자 세액공제를 적용받아서 종부세를 납부하도록 하는 특례를 마련해놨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는 원칙, 즉 지분별로 주택 공시가격을 나눠서 공제금액 구억 원을 적용받아 종부세를 내든지 아니면 신설된 특례 규정, 한 사람의 하나의 주택을 소유한 걸로 봐서 십여억 원의 공제금액을 적용받고 세액공제를 적용받든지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원칙은 개인별 과세 방식이고 특례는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특례를 적용받으면은 누구 걸로 봐가지고 공제금액을 적용합니까? 그런 규정이 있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법이 만들어졌죠. 만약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에 대한 납세 의무 특례를 적용받는다. 그럼 누구 걸로 볼 거냐? 지분율이 큰 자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럼 오 대 오로 갖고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건 너네들이 선택해. 지분율이 같은 경우에는 부부 중 선택해서 한 사람이 주택을 갖고 있는 걸로 본대요. 그럼 공제금액은 십이억 원이 적용되겠네요. 근데 주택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이 넘어요. 그럼 세액공제를 받아야겠죠? 세액공제는 누굴 기준으로 받아요? 납세 의무자. 지분율이 큰 자면 큰 자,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선택한 자. 이 납세 의무자의 보유기간 및 연령, 나이를 갖고 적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오 대 오로 갖고 있으면은 어떤 사람이 주택을 소유한 걸로 보는 게 낫겠죠? 당연히 나이가 많은 사람, 아니면 주택을 오랫동안 보유한 사람. 왜 그래야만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라든지 고령자 세액공제를 받는 데 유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납세 의무자 특례를 적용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지분율이 같다고 하면은 나이가 많거나 아니면 보유기간을 큰 사람을 납세 의무자로 선정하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납세 의무 특례를 적용받으려면은 이번에 구월 삼십일까지 합산배제 신청 기간 내에 관할 세무서장에게 이 과세특례 신청을 해야 되는 거고, 최초 신청한 이후에는 변동사항이 없을 경우에, 즉 납세 의무 특례를 그대로 적용받고자 하는 경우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고, 어, 전 다시 개인별 과세 방식을 적용받고 싶습니다. 그러면 변동 신고를 하면 된다. 그럼 중요한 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그거겠네요. 주택 한 채를 부부가 공동명의로 갖고 있어요. 그런 경우에 나는 옵션이 있다는 겁니다. 개인별 과세 방식을 취할지 일주택자 과세 방식을 취할지 선택권이 있어요. 그럼 어떤 게 더 유리할까요? 종부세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개인별 과세 방식은 개인별로 공제금액이 얼마가 적용되죠? 구억 원이 적용됩니다. 그러면 주택 공시가격이 십팔억 원 이하라고 하면은 개인별 과세 방식을 취하는 게 낫겠네요. 왜? 쪼개면 구억 원 이하기 때문에 납부할 세금이 없잖아요.
근데 십팔억 원을 초과합니다. 그리고 이 주택의 소유자가 나이가 많아 아니면 고령자에 해당돼요. 그렇게 되면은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 유리할 수 있죠. 무슨 얘기예요? 개인마다 다 다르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개인별 과세 방식이 유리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 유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비교해 봅니까? 어떻게 비교해 보면 되죠? 계산해 보는 수밖에 없어요. 한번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의 주택을 남편과 부인이 오 대 오로 갖고 있습니다. 남편은 육십오 세, 부인은 오십구 세입니다. 주택 공시가격은 이십팔억 원이다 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원칙, 개인별 과세 방식은 어떻게 되죠? 주택 공시가격을 지분율 오 대 오로 쪼갭니다. 그럼 남편 십사억, 부인 십사억. 개인별 과세 방식 할 때는 공제금액이 구억 원이 적용됩니다. 그럼 공제 초과 금액이 오억 원이 나오고 공정시장가액 비율 육십 퍼센트 곱하면 과세표준 삼억 원이 나오고 여기다 세율을 곱하니까 산출세액이 백오십만 원씩 나옵니다. 세액공제 적용돼요? 안 돼요? 개인별 과세 방식은 세액공제가 적용되지 않겠죠. 그럼 내가 개인별 과세 방식 가만히 있는다 라고 하면은 백오십만 원씩 이렇게 고지서가 나올 겁니다. 근데 내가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을 신청했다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지분율이 오 대 오이기 때문에 나는 선택권이 있어. 남편을 납세 의무자로 할 건지 아니면 부인을 납세 의무자로 할 건지. 먼저 남편을 납세 의무자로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주택 공시가격 이십팔억 전체를 남편이 갖고 있는 걸로 보겠대요. 공제금액 십이억 원이 적용됩니다. 공제 초과금액 십육억 원이 나오죠. 당연히 개인별 과세 방식보다는 훨씬 더 많은 공제 초과 금액이 나오죠. 산출세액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뭐가 주어지죠? 세액공제가 주-, 주어지겠네요. 남편의 나이가 육십오 세입니다. 육십 세부터 고령자 세액공제 적용받거든요. 그리고 이 주택을 십오 년 이상 보유했대요. 그럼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도 적용받거든요. 그러니까 산출세액은 칠백이십만 원이지만 고령자 세액공제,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를 차감하고 나니까 실질적인 납부세액은 백사십만 원입니다. 이 경우에는 당연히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을 신청하는 게 훨씬 더 세부담이 적겠죠. 근데 이번엔 부인을 납세 의무자로 선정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과세표준까지는 동일하게 나오죠. 부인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오십구 세입니다. 고령자 세액공제 적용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는 적용되겠죠. 십오 년 보유했으니까. 근데 그렇게 해서 계산해 보니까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 오히려 개인별 과세 방식보다 불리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개인별 과세 방식이 유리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이 유리할 수 있어요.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을 취할 때 오 대 오로 동일하게 지분율을 갖고 있다 하면은 남편을 납세 의무자로 취하는지 부인을 납세 의무자로 취하는지에 따라서 납부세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별 과세 방식보다 유불리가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비교해봐야 되는데 어디를 통해서? 홈택스를 통해서 비교해보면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주택자 과세 방식을 적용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번에 특례 신청 기간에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 신청서를 제출해야 되는 거고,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에 공제금액이 육억 원에서 구억 원으로 상향 조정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가 과세 특례를 적용받는 게 유리할 수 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공제금액이 구억 원으로 상향 조정되다 보니까 이제는 거꾸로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 과세 방식보다는 개인별 과세 방식 적용하는 게 유리할 수 있거든요. 비교해 봐가지고 개인별 과세 방식 적용하는 게 더 유리하다. 그러면 변경 신고를 해야겠죠. 그래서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를 적용받다가 계산해 보니까 개인별 과세 방식이 더 유리해요. 그런 경우에는 이번에 특례 신청 기간에 변경 신청서를 제출해야 된다. 어떤 게 유리한지는 홈택스 세금 모의 계산기, 종합부동산세 간이세액 계산기를 이용하면은 한눈에 비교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억 원을 남편과 부인이 오 대 오로 갖고 있다고 하고 간이세액 계산 메뉴를 이용해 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를 적용했을 때 납부세액하고 개인별 과세 방식, 본인과 배우자의 지분율대로 주택 공시가격을 안분해 가지고 세금을 계산했을 때 총 합계 금액을 비교해 주기 때문에 이 렌트홈에 있는 모의세금 계산기를 이용하면은 손쉽게 어떤 방식이 더 유리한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계산해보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특례 신청을 할지 그대로 있을지, 아니면 나는 특례 신청을 했는데 다시 변경 신청을 해야 될지 의사결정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 내가 그동안 개인별 과세 방식을 적용받았는데 특례 신청이 더 유리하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서식 종합부동산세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 신청서거든요. 요걸 작성해서 구월 말까지 신청하면 된다라는 거고, 혹시 그동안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 신청을 받았는데 어 이번에 계산해보니까 개인별 과세 방식이 유리하다 그러면은 이 변경 신청을 동일한 서식을 갖고 신청하면 된다라는 겁니다.